오늘 말씀은 우리 역대상 십육 장 우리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구약 육백삼십육 쪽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에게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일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또 나누고 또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추수 감사 주일에 작년 이맘때 일 년 전에 추수감사 주일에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드렸던 그 감사를 기억합니다. 사실 지난해 추수감사 주일에 강단에 열매를 드리는 것 여건이 되지 않아서 올해는 열매 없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던 차에 집사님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마음에 열매를 드리고 싶은 그 마음을 주셔서 우리 지성교회에 열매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준비해서 가지고 오셨어요. 첫 열매를 드리는 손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박기현 집사님께서 그 주인공이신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로 세우셔서 집사님을 통해서 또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감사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는지 그 은혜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지요? 일 년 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감사로 주님께서 받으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시는지 사랑하는 딸 박기현 집사를 통해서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모든 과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입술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 주옵소서. 오늘 말씀과 같이 사랑하는 딸을 통해 주시는 말씀 앞에 온 성도가 아멘으로 화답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운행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이곳까지 인도하신 우리 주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어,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려 원하, 어, 원합니다. 아, 어느덧 남편이 아픈 지 일 년이 넘어갑니다. 나의 믿음 없음이 여실히 드러나는 시간들을 보내며 부끄러운 모습들을 가감없이 들추어내주시고 회개할 시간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희 신앙생활은 남편에 대한 불편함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던 십 년 전 어느 날 시작되었습니다. 연애 일 년 만에 결혼한 저희는 안 맞아도 <laughs> 정말 너무 안 맞는 성격과 성품으로 정말 전투 같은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늘 술과 고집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이 술 먹고 오는 날이면 싸우는 횟수가 많아지고 저는 평소에 하지 않았던 폭언이 입에서 나오고 그러다 보면 서로 폭력으로 이어지는 날도 있었습니다. 지기 싫어하는 마음에 죽일 듯이 싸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남편에게도 저에게도 상처를 남기는 <clears throat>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가정의 질서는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요구하는 모든 것, 정당하든 아니든 무조건 회피하거나 무시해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나의 결혼 생활은 그냥 별 감정도 없고 남편과 있는 모든 시간이 언제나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잘해줄 때도 많았는데 그냥 혼자 있거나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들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의 태도는 특히 큰아이와 둘째에게 고스란히 심겨졌습니다. 아빠 엄마가 싸우는 것을 너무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저희 부부가 어떤 사건들로 다투면 아빠의 잘못도 아닌데 말다툼의 끝엔 항상 아빠의 잘못처럼 아이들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랜 전투를 하면 진이 빠진다고 하죠. 정말 몸도 마음도 지쳐서 더 이상 싸우고 싶지도 않고 미워하고 싶지도 않은 상태로 한동안 살고 있는 어느 날 우리 가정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믿는 작은 언니를 따라 언니가 다니는 서울 대형교회 예배를 향남에서 몇 번 오고 가며 예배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번 따라다니던 어느 날 교회에서 찬양 제목이 지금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그 찬양을 듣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무언가 알 수 없는 따뜻함과 든든함이 나를 감쌌고 내 시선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돌아오는 차에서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처음 본 하늘도 아닌데 하늘이 어쩜 그렇게 예쁜지 솟아오르는 기쁨 때문에 주기도문 찬양만 백 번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찬양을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도 정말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하나님 바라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에 대한 불편함도 늦은 귀가의 짜증도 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어느 날은 술 먹고 안전하게 집에 오게 해달라고 기도도 했습니다. 작은 언니와 하나님에 대해 나누는 교제가 얼마나 꿀 같은지 그 시간이 영원했으면 했습니다. 제 관심은 온통 하나님이었습니다. 성도들이 하는 헌금이 부러워지고 제일 부러웠던 것은 십일조였습니다. 저는 말씀을 몰라서 십일조의 개념도 잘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드리고 싶은 갈망이 저를 너무 애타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생기는 용돈으로 십일조도 하고 헌금도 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남편에게 소홀했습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일매일 콧노래가 나오고 즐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주신 셋째 막둥이 지은이를 얻고 지혜 지민이를, 지민이를 데리고 남편 없이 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남편이 늘 얘기했습니다. 신앙생활이 우리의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게만 하라고 했기 때문에 남편이 캠핑을 가자 하거나 가족여행을 가자 할 때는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이 하나씩 늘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성수 꼭 하게 해주세요. 지금은 너무 웃긴데 남편이 토요일이 되면 술도 먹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 남편은 술이 약한 편인데 많이 먹는 편이라 그 전날 술을 마시면 일요일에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laughs> 그런 날이면 교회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신나기까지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어느 날부터 남편이 술을 줄이고 일찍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가정에 충실하려고 애쓰는 날도 더 늘어갔습니다. 다툼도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는 걸 뒤돌아보면 깨닫습니다. 상해 있는 나의 심령을 만지시고 위로하시던 하나님께서 가정의 회복을 이루기 위해 우리 가정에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삼십 대 후반에 한 말이 기억납니다. 결혼 꼭 십 년 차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십 대 외면당하는 가장들의 모습이 뉴스에 나오는 걸 자주 목격했었는데 저에게 나중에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농담인 듯 진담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피식 웃었습니다. 아이는 셋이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나에게 버리지 말아달라니 어쩌면 제 마음 한켠에 애들이 다 자라면 남편으로부터 해방되려고 하는 모습을 느꼈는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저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다시 하는 일이라 너무 신나고 재밌었습니다. 십일조를 하는 기쁨을 맛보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에 쓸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것이 나를 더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벌 때는 십일조 시험도 들었습니다. 감사하게 주님께서 백일 새벽 기도로 그것 또한 승리하게 해주셔서 지금까지 십일조에 대한 마음을 변하지 않고 더 풍성하게 드리게도 하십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드리니 풍성하게도 채워주십니다. 빠른 승진과 수입이 늘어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남편과 아이들이 뒷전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주야간을 마치고 와서 늘 애들을 챙겨야 했기에 스트레스가 날로 쌓여갔고 저는 늘 입을 다물고 모른 척했습니다. <laughs> 저 역시 여덟 시 출근에 아홉 시가 넘는 퇴근, 영업 압박으로 마음과 육신이 지쳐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정말 다행인 건 일이 가장 바쁘고 힘든 시기에 아이들이 기독학교에 이 년간 다녔는데 따뜻한 선생님들과 매일 예배와 기도로 아이들이 보호받고 있었기에 그 시간에 아이들이 밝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고센 땅에 머물게 하신 것처럼 힘든 환경 가운데 꼭 붙들고 계셨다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 무렵 우리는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간간히 교회에 출석했고 저 역시 성경 말씀을 읽었었, 읽었던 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좋아만 했지 하나님의 <laughs> 속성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교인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십 년 이상 다니신 분들 가운데도 말씀 안, 안 읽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남에서 동탄으로 옮기시고 진짜 말씀 훈련이 들어갔습니다. 말씀만 들으면 은혜로 눈물이 났습니다. 읽으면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저희 시련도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은혜와 고난이 반복되더군요. 많은 것들이 죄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을 제 소유 삼아 키우는 것, 남편에게 함부로 하는 것, 기타 등등. 가끔 남편이 하는 말 중에 대부분 잘못은 자기가 하는데 네가 잘못할 때도 있다. 그런데 너는 왜 사과를 안 하냐. 저는 속으로 내가 잘못한 게 없으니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가정의 질서를 세워가길 원하셨습니다. 남편이 가정의 머리가 되는 질서, 남편을 주님 대하듯 하라라는 말씀의 설교가 제일 불편했습니다. 어느 날 교회를 따라온 남편이 그 설교 내용을 듣고 너는 왜 나한테 주님 대하듯 안 하냐고 툭 던진 말에 그럼 당신도 아브라함처럼 하라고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에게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음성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읽고 나니 무수히 많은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툼이 거의 없어지고 서로 이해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가는 어느 날 엄청 사소한 일로 크게 싸우는 일이 생겼습니다. 또다시 완악한 마음의 말들이 오고 갔습니다. 정말 속상해서 기도 골방에 들어갔는데 또다시 남편의 권위에 순복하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무릎 꿇는 모습을 잠깐 보여주시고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렇게 하려니 쉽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의 죄인됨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정말 가슴치는 회개와 통곡이 있으노라. 나에게 순종은 예수님에 대한 충성 맹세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정말 남편에게 미안해서가 아니라 순종이었습니다. 가서 누워있는 남편에게 무릎을 꿇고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과를 했습니다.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느껴질 거라 생각했는데 남편의 냉소적인 반응에도 남편 방을 나오는 내내 기쁨이 솟았습니다. 처음으로 듣고 하는 순종이라 너무 행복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한 말씀이 이해가 됐습니다. 남편이 이사 오면서 많이, 많이 받은 대출로 인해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특근을 나가고 쉴 새 없이 일을 하고 몸을 혹사했습니다. 제가 일을 그만두고 예전만큼 소득이 있지 않았기에 마음이 더 조급해지고 어려웠던 것입니다. 빨리 빚을 갚고 싶은 마음에 점점 아이들도 예전에 넉넉한 생활에서 가난함으로 접어들다 보니 아빠의 돈에 대한 스트레스에 아이들도 위축되어 갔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갈증과 갈망으로 신앙생활이 깊어져 갔고 나의 죄에 대한 문제들을 조명하셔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남편 몰래 했던 십일조와 헌금을 늘 감추느라 연말정산 금액을 늘 조정하는 것부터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다 마음에 꺼리끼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이 몸이 한두 군데 아프기 시작하고 남편의 한숨은 늘어가고 스트레스로 잔소리가 늘어갔습니다. 그때부터 침묵을 지켰습니다. 권위에 순복하라는 주님의 명령 때문이었습니다. 사랑 없는 순종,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박 삼 일 교회 응답을 주시는 것이라고 확신을 하며 간 가족 수련회 결국 돌아오는 날 싸웠습니다. 창조과학을 듣고 난 후 남편 입에서 더 믿을 수 없다는 말, 진짜 왜 보내신 거냐고 제가 하나님께 원망이 나왔습니다. 가족 수련회에 온전히 참석한 가족은 우리밖에 없다고 교회에서 간증을 부탁하셨는데 마음은 아니라고 하는데 입은 예라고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는 모르겠으니 주님께서 쓰시라고 볼펜과 종이를 펴놓고 쓰기 시작했는데 남편에 대한 회개를 시키셨습니다. 회개를 하다 보니 눈물과 콧물이 범벅이 되고 남편이 아픈 것이 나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여전히 남편을 사랑하고 존중하지 않는 나의 모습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불편하지 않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남편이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내 속마음이 드러나 주님께 부끄러웠습니다. 정말 구원이 아닌 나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한 복음. 남편은 어깨 수술 후 온몸의 고통으로 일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통증의 원인을 찾을 수 없어 치유의 은사가 있는 유명한 선교사님을 찾아가 기도도 받아보았지만 우리 남편은 낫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받고 난 후 회복이 없는 남편을 보며 나의 마음에 애통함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부산 집회에 갔을 때 호텔방에서 고통스러워 몸부림치는 남편을 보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울며 불며 새벽까지 매달렸습니다. 남편을 사랑하지 못한 많은 시간을 회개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정말 사랑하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이 샘솟았습니다. 너무 불쌍하다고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 울어서 한동안은 눈이 계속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그때 조금, 조금이나마 느끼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치유 집회에서 몸은 회복되지 않았지만 남편에 대한 긍휼과 긍휼함이 회복되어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생각과 같지 않다는 것을 남편 회복을 위해 여기저기 다니며 돌아온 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늘 선하시고 좋습니다. 그리고 나의 회개가 올려지고 사랑이 부어지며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일하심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정말 너무 많은 큰 두려움들을 내어 쫓아주시고 죄를 회개하게 하셨고 내가 가장 큰 죄인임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죄라고 생각되면 먼저 회개부터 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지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저와 연합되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을 부어주실 때는 아픈 통증도 경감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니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기쁠 때가 더 많아졌습니다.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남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선포할 때 제 자신이 부끄럽게까지 합니다. 요즘 함께 기도하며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있는 중에 남편의 변화를 너무 빠른 속도로 맞닥뜨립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과 같이 제 눈앞에 기적이 걸어다닙니다. 정말 치유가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기적인 것 같습니다. 남편의 얼굴빛이 소망으로 가득 찹니다. 아직 병이 고쳐지진 않았지만 깨끗하게 치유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믿으니 주님이 주시는 기적도 드러납니다. 주님은 나의 믿음이 삶의 요동함에도 흔들리지 않게 뿌리 깊게 깊게 내리게 하십니다. 많은 고난을 겪은 믿음의 사람들이 인생의 파도를 즐기라고 말합니다. 정말 즐기기까지가 쉽지 않더군요. 고난의 파도가 닥쳐올 때 몇 번씩 물에 빠지고 허우적거리며 짠물을 마시고 토하기도 해야 하니까요. 고난에 능숙하기가 쉽지 않지만 결국에 탈 준비가 맞춰졌을 때 담대하게 파도를 바라보고 맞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찬양의 한 소절입니다. 나의 갈 길 모두 마치고 주 얼굴 볼 때 나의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제 저는 남편과 한 몸을 이루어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우리를 남동탄지성교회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의 간증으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남동탄지성교회 식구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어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고 또 깨끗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다듬으셔서 오직 주님만 구하는 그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함께 무릎 꿇고 나오는